첫 번째는 트레킹화입니다. 아재룩으로 불리던 바람막이, 등산화가 이제는 gorpcore로 불리며 대중적으로 유행을 하였고, 그러면서 트레킹화를 찾는 사람들도 많아졌습니다. 이제는 친숙해진 트레킹화를 이용한 mix match 코디에 많은 사람들이 익숙해진 만큼 올해 역시 트레킹화의 인기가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구두, 워커 부츠의 대중화입니다. 몇 년간 웬만한 운동화가 resell까지 붙을 정도로 엄청난 유행을 하였지만 작년부터는 western, workwear 등이 유행하며 점점 구두와 워커 부츠를 찾는 사람도 많아졌습니다. 깔끔한 look에는 말할 필요도 없고 street 캐주얼과 mix match를 해도 굉장히 예쁘게 코디를 할 수 있는 아이템들이기 때문에 올해는 대중적으로 더 유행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마지막은 얇고 납작한 shape의 신발입니다. 작년부터 바지 fit이 점점 슬림해지면서 신발의 shape도 점점 얇고 납작한 디자인이 많이 보입니다. 또 stud 디테일과 아일렛 벨트 그리고 락밴드 printing 티가 유행하는 걸 보면 지극히 개인적으로 락펑크 스타일도 금방 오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 look에 많이 신는 게 얇고 납작한 shape의 신발입니다. 그래서 올해는 이런 디자인이 유행하지 않을까.